안녕하십니까, 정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그 던롭 코리아 스릭슨 공하고 장갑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준비한 이유는 제가 그랜드 씨십에 거기에서 백이십 명 출전 중에 열다섯 명 선발하는데 거기에 선발돼서 본선을 갔어요. 그 본선을 가다 보니까 스릭슨 던롭 코리아에서 용품 계약 제의가 들어와 가지고 제가 그 계약서를 작성했는데 거기서 지원해 준 겁니다. 제가 그동안 타이틀 프로 브이원 음, V 쓰리 피스를 계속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처음으로 연습 라운드 때 이걸 써봤어요. 프로 브이원은 세 줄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안에가 네 줄이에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줄. 프로 브이원 같은 경우는 세 줄에 매장에 가면 한 팔만 원씩에 파는데 이거는 그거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비거리가, 어, 비거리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백스핀 부분에서 상당히 스핀이 잘 먹습니다. 제가 좀 우려를 했었거든요. 과연 스핀이 잘 먹을까 했는데 제가 쳐보니까 스핀이 아주 잘 먹더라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제가 거기 소속으로서 피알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선전을 하는 겁니다. 한 번쯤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폼생 폼사라고 뭐 프로 브이원, 거의 싱글 골퍼들은 프로 브이원 많이 쓰는데 스릭슨 또한 괜찮아요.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좋습니다. 장갑도 용품 계약을 했는데 장갑을 양피, 하피인데 이건 이제 하피거든요. 써보니까 접착력이 좋아요. 이렇게 딱 잡아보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애용 부탁드리고자 제가 알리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알에스에스 사이드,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한 이십 몇 년 동안 스윙을 계속 이렇게 몸통 꼬임을 많이 했던 스윙에서 반지름 스윙이에요. 라이트 사이드 스윙은 여기 지금 왼쪽 축이 있죠. 이거를 이렇게 몸통을 꼬으면 안 돼요. 이 스윙 자체는 그냥 제자리에 있어야 돼요. 제자리. 이거는 거의 제자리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이렇게 여기가 딱 빠지거든요. 그럼 이게 스윙이 다 된 거예요. 이렇게 회전하면 안 돼요. 누차 말씀드리지. 근데 저 또한 이렇게 치려고 노력을 해도 딱 비디오를 찍어 놓고 사진 찍어 보면 습관이 나와요. 예전 습관이. 이렇게 돌아가요. 상당히 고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고치는데 보통 스윙으로서는 이만 번 정도 스윙을 해야 스윙이 바뀌거든요. 그러면은 이만 번이면 하루에 이백 개씩 상당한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죠. 거의 일 년 걸릴 것 같아요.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닌데 저 또한 계속 핀단 연습을 하고 있어요. 잘 안 돼요. 안 되니까 계속 연습하겠죠. 잘 되면 뭐하러 연습하겠습니까? 그냥 매일 그냥 노름만 다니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자리에서 지금 거의 대부분은 레프트 스윙, 라이트 스윙이 아닌 레프트 스윙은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당겨서 체중 이동을 해서 몸통 꽈가지고 체중 이동을 제자리로 와서 다운 블로우 이렇게 가파르게 땅 내치는 스윙인데, 이 스윙은 미는 스윙이에요. 당기는 스윙이 아니라 라이트에서 사이드로 이렇게 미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밀어야 돼요. 그래서 피니시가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예전 스윙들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피니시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 라이트 스윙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스윙이 이래요. 미는 힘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죠. 근데 거의 대부분이 이런 스윙이 좀 많이 나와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이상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공은 간결하고 심플하고 정확히 치는 게 최고의 샷입니다. 물론 body turn 마냥 크게 스윙을 하셔가지고 할 수 있다 그러면 그 스윙을 치세요. 근데 제가 라이트 사이드의 스윙을 갖다가 음, 추구하는 그 부분은 유연성이 좀 부족하다든지 골프 입문에 얼마 안 되신 분들, 그리고 팔 힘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자리에서 쉽잖아요. 반지름, 반지름으로 생각하면 돼요. 이쪽을 딱 잡으면 돼요. 이렇게 보면 돼요. 이렇게. 이거 딱 빠져야 돼요. 이렇게. 그럼 남들은 왜 몸통 꼬임이 적냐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신경 쓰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이 스윙은 왼쪽에 축이 딱 잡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축이 이런 게 아니에요.
레벨 스윙이 맞는데 이게 돌아가면 안 돼요. 틸트도 아니에요. 상하 운동도 아니에요. 딱 잡아놓고 그냥 이게 축이 딱 거의 일자로 있어야 돼요. 여기만 광배근만 딱 당겨져 있으면 이 스윙 완성입니다. 그래서 옆에서는 슉 이렇게 휘두르면 돼요. 이렇게 미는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한 번쯤 연습해 보시고 음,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잘 안 돼요. 그렇지만 꾸준히 연습하는 겁니다. 제가 한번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 피칭인데 보통 피칭으로 백십, 백십오 보내거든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백십 정도 나왔네요. 지금도 보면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자리에서 친다고 쳤는데도 불구하고, 자, 여기서 이 축이, 이 축이 그대로 있어야 돼요. 거의 이렇게 이 축이 이대로 있다가 한번 봐보세요. 영상을. 저도 잘 안 돼요. 그렇게 친다고 쳤는데도 불구하고 영상을 보면 약간 돌아갔죠. 이 정도는 상관없어요. 크게 지장이 없는데 그래도 이 축을 좀 잡으려고 그대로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약간 이렇게 됐죠. 이 그 연습을 계속 저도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쯤, 음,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잘 맞으시면 이 스윙으로 전환하는 것도 괜찮고, 처음 치신 분들은 이, 이 스윙을 좀 많이 저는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왜? 쉽고 간결하니까. 요즘은 쓰리쿼터 스윙이 유행이잖아요. 딱. 응? 굳이 막 이렇게 들 필요도 없고 돌릴 필요도 없어요. 딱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밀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좋은 하루 되시고 열공들 하십시오.